자, 강동호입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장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도 시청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8시 48분에 클로봇과 포스코DX, 나우로보틱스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종목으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클로봇 10%, 포스코DX 5%, 나우로보틱스 2%밖에 챙겨가지 못했지만 합산 18% 정도 수익률 챙겨가면서 오늘 목표 수익률 이상으로 달성을 했죠. 저희가 아침 9시부터 약 30분 동안에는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목표 수익률 10% 잡고 평일마다 진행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욕심 부리지 말고 10%씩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시초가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 영상 뒤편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수익률을 떠나서 장 막판에 개인들이 물량을 던지면서 7%대에 마감을 했죠. 현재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북미와의 기술 파트너십에 관한 일정이 올해 상반기로 앞당겨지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다음 달 중순입니다. 이에 따라 한양로보틱스와도 인수계약이 체결이 완료가 됐고요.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다가오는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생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나우로보틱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3차 매도가 다가오는 일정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남겨드릴 거예요. 자, 확실하게 연초에 나오는 이슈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적 차원의 소재 육성 정책이라든가 원자재 대란, 저출산, 국방 관련 정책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 3월달 같은 경우에는 주주총회도 잡혀있죠. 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4분기 실적 발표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장 자체의 기대감도 상당히 높고요. 대비되는 걸로는 주주분들의 불안 심리 자체도 평소보다 높아져 있습니다. 왜? 거품가가 많이 껴있고 차익 실현 물량들이 빠르게 나타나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올해로 9년차 방송을 진행하면서 연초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말은 현재 나와주는 이슈들과 내용들이 적어도 2분기 안에 기업의 매출과 실적까지 연동이 될 수 있을지 이어질 수 있을지를 체크를 해서 단순 기대감에서 끝날지 매출까지 연결이 될지에 따라 포트를 다르게 구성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반짝하는 종목들은 1년에 수두룩 빽빽해요. 툭하면 AI, 툭하면 로봇, 툭하면 데이터 센터 갖다 붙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된다. 현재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직까지는 엄청난 매출 성장에 관한 내용들은 나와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업의 특성상 다가오는 일정에 맞춰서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요. 어제 상한가, 오늘의 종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가오는 호재와 일정들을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의 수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없어요. 다가오는 일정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가고 있죠. 이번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100% 전량 매도하는 게 아니라 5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겁니다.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나우로보틱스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다라는 거. 단기간에 주가 치고 올라간 만큼 주주분들 기분은 좋으시겠습니다만 마음 한편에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항상 어떻게 매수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26년도에도 여러분들에게 자료만 안내드리고 추천만 해드리고 분석만 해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꾸준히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모든 자료와 타점은 아침 9시 이전에 송부를 드립니다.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되고요. 제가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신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나우로보틱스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원, 20만 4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